안녕하세요. 오늘은 류마티스의 치료, 그 중에서도 약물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류마티스 관절염을 진단받게 되면 여러 가지 기본적인 항류마티스 약물들 중에서 현재 상태에 딱 적절한 부작용이 가장 적을 수 있는 약물을 선정을 해서 치료를 하게 되고, 처음에는 염증이 심하기 때문에 항염증 효과를 보이는 약물들을 같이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 약물 아니면 스테로이드를 같이 단시간 저용량으로 쓰는 경우도 있겠고요. 이런 약물들을 써서 염증을 빨리 가라앉히는 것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항류마티스 약물은 이제 좋은 약물이지만 효과가 나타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고 한 이, 삼 개월 정도는 완전한 효과를 나타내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이런 항염증 약물 주사 치료를 통해서, 수액 치료를 통해서 염증과 통증을 빨리 가라앉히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염증이 가라앉고 안정기에 접어들게 되면 약물만 열심히 복용하게 된다면 염증이 잘 조절되고 통증도 잘 조절이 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도 계속 효과가 있었던 약물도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뭐 일 년, 이 년 시간이 흘러서 이 약에 더 이상 효과가 예전만큼 좋지 않은 경우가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그 다음 단계 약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처음 썼던 약물이 효과가 없었을 때는 그때 그 상태를 다시 평가를 하고, 이전 약물이 효과가 없다고 판단되었을 때에는 그 다음 약물로 넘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런 이 차 약물에도 효과가 없었을 때에는 생물학적 제제나 경구용 표적치료제, 그런 약물들로 넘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뭐 모든 분들이 다 이런 뭐 생물학적 제제까지 가지는 않는 경우도 있고요. 기본적인 류마티스 약물로 조절되는 경우도 꽤 많고, 그런 류마티스 약물 중에서도 몇 가지 약물만으로도 조절이 되거나 아니면은 일정 기간 치료 이후에 관해가 완전히 돼서 소량의 약물로도 관해가 유지가 돼서 어떤 경우에는 약물을 끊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약물을 끊었는데도 불구하고 관해가 지속이 됐으면 이런 상태를 이제 완치라고 볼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류마티스 약물은 평생 동안 혈압약처럼 복용하는 것이 맞기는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약물의 가짓수를 줄이거나 약물의 용량을 줄이거나 아니면 끊어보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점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병이 있을 때 이 병이 백 퍼센트 완전히 낫게 되는 경우, 약을 더 이상 먹지 않고 치료도 안 받아도 되는 그런 경우가 완치 상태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근데 이제 류마티스 질환에서는 관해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 이유는 류마티스 질환은 기본적으로 이제 완치라는 개념이 없는 질환군이기 때문에 관해라는 표현을 씁니다. 관해라는 표현은 류마티스 질환이 있었을 때 이런 류마티스 약물들을 사용을 하고 나서 염증이 가라앉고 통증이 가라앉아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을 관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이런 관해 상태가 지속되고 나중에 이제 약물이 없이도 관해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된다면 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해결이 좀 잘 안 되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약을 잘 안 드셔서 치료가 잘 안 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개인 사정에 의해서 약을 복용하지 않는 분들도 있거든요. 일 예를 들자면 얼마 전에 오셨던 분인데, 그분은 예전에 임신 전에 류마티스 관절염을 진단을 받고 약을 드셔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아기를 갖기 위해서 증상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약을 드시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류마티스 약물들은 임신했을 경우에 드시지 못하는 약물이 많기 때문에 일부러 드시지 않고 지금 한 십 년 이상 지나서 관절 변형이 다 돼서 오신 분들도 있습니다. 보통 잘 치료가 된다고 하면 오십 퍼센트 이상 정도는 관해율을 이제 보일 수가 있고요. 근데 그것도 이제 개개인에 따라서 약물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고, 완치되는 경우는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도 보기도 하는데 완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질환이고요. 그래서 약물을 이제 드시게 되면 그래도 한 한두 달 정도면 일상생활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정도까지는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지속적으로 치료를 받게 되면 약물만 잘 복용을 하시게 되면 일상적인 활동, 뭐 운동, 뭐 요리, 스포츠 활동 그런 것들은 다 정상적으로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약물 치료를 열심히 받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빠르게 진단되고 빠르게 치료했을 때 효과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집중적인 치료를 했을 때 더 치료 효과가 좋았는데요. 이런 집중 치료에는 관절 주사 치료, 수액 치료, 약물 치료 등이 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치료들을 한 번에 같이 해결할 수 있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